네, 안녕하세요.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. 이번 방송은 요 차량입니다. 이이이공 디 카브리올레 차량이고요. 어, 메르세데스 벤츠의 작업이 워낙 많은 매장이기 때문에 벤츠가 참 많이 서 있죠. e클래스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오픈을 하고 주행하는 일이 많습니다. 근데 이 순정 오디오의 출력이 이 오픈을 했을 때 들려오는 소음을 커버할 만큼의 출력이 안 나와요. 그래서 순정 스피커의 한계점이 금방 눈에 띕니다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토소닉스로 처음부터 바로 오신 게 아니라 다른 업체에서 포칼 스피커를 장착을 하셨습니다. 여기 보면 순정으로 딸깍 꽂아서 고정하는 홀이 있는데도 어 그냥 무시하고 피스로 박아놨죠. 이럴 경우에는 이 스피커가 진동판이 막 움직이면서 떠는 소리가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재진재를 막 붙이는데, 음, 스피커를 제대로 장착을 해놓으면 저런 불필요한 작업이 필요가 없습니다. 요런 불필요한 작업이 필요가 없고, 이거를 붙였을 때 얻는 이득이 있고 잃는 실이 있습니다. 실. 근데 여기 요게 제가 끝까지는 안 보여드리는데, 요게 에어백이 있죠? 에어백이 있으면 도어 트림이 타개가 되면서 이제 에어백이 튀어나오는 거잖아요. 근데 요 부분, 요 부분까지 재진재를 붙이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작업되어 있는지를 소비자가 직접 다 알 수가 없으니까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에는 어, 이런 재진재 같은 거 붙이지 말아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이게 착각할 수가 있는 게, 스피커를 달면 방음을 서비스로 해줍니다 라고 한 결과의 방음이 이겁니다. 방음은 요걸 방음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차음이 되어 있는 부분에서 흡음재를 보강한다, 이게 방음이 되어야 되는데 재진재를 붙여갖고 진동 주파수를 낮추는 경우 이거를 방음이라고 표현을 해버리면 어 글쎄요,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. 그래서 요 부분, 요 부분 소비자가 체크를 하셔서 스피커를 장착할 때 서비스 방음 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게 오너 입장에선 득이 됩니다. 자, 이번 작업 내용은 뭐냐면 포칼 스피커로 이미 다 작업을 해놨어요. 작업을 해놓은 상태인데 고음이 너무 쏜다 이거예요. 근데 e클래스 쿠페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에는 트위터 스피커가 꽤 운전자와 가까이 있고 각도 자체가 고음이 쏠 수가 있기 때문에 포칼 트위터로는 제가 판단했을 땐 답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노르웨이의 시어스 트위터로 교체를 해주었고요. 다 작업을 한 다음에 소리를 들었는데 계속 이상한 간섭음이 들리길래 뜯어봤더니 센터 스피커, 그라운드 제로 제품으로 센터 스피커가 들어가 있더라고요. 이 이이이공 디 까브리올레는 스테레오 시스템이기 때문에 센터 스피커는 컨시어지 서비스 스피커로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오디오를 켰을 때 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요 배선을 임의로 모노 출력을 끌어와서 센터 스피커를 생성을 할 경우에 양쪽에서 스테레오 소리가 들리는데 이 모노 소리가 소리도 더 크고 음질은 반토막난 소리가 전반적인 소리를 먹어버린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센터 스피커는 떼어버렸습니다. 원래 위치 그대로는 아무것도 없던 상태이기 때문에 순정과 똑같은 상태로 마감을 해주었고요. 결과적으로 보면 이백만 원 넘는 비용을 들여서 앞문짝 스피커를 포칼로 바꾸고 센터 스피커를 그라운드 제로 스피커로 추가를 했는데 음질이 마음에 안 들고 고음이 너무 쏜다는 겁니다. 그래서 해결책으로 포칼 트위터 떼어내고 시어스 트위터로 바꾸고 패시브 튜닝으로 순정 미드레인지 튜닝해주고 센터 스피커 떼버렸습니다. 이게 이 차량의 작업 내용이고요. 센터 스피커가 중요한 차량이 있고 하면 안 되는 차량이 있습니다. 무조건 빈 곳을 다 채운다고 소리가 좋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에 따른 튜닝을 해야 음질에 대한 만족을 할 수가 있다. e클래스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에는 스테레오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센터는 없고 센터를 추가하는 거는 득보다 실이 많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떤 차량이든지 간에 다른 업체에서 작업을 했는데 음질에 대한 불만이 있다, 만족이 안 된다, 이럴 경우에 진단을 먼저 받아보시고, 제가 소리를 듣기 전에 뭐 견적을 내거나 판단을 할 수가 없으니까 진단을 받아보시고 그거에 대한 해결점, 해결점을 오토소닉스에서 제안을 할 때 그거를 소비자가 수긍을 하느냐 안 하느냐, 거기에 따라서 작업을 의뢰를 하시면 차량에 맞는 소리로 개선을 해드립니다. 이거는 경우에 따라서 작업을 제가 안 할 수도 있고 못 할 수도 있습니다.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작업 예약은 최소 일주일 전에는 잡아주셔야 되고 주말 예약은 이 주 전에 잡아주셔야 됩니다. 어찌됐건 간에 이번 방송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양한 작업기 삼백여 개의 작업기가 올라갈 예정인데 그 중간에는 이 차량과 같은 재작업기가 좀 많이 있습니다. 그 점 참고하시고요. 한번 시공할 때 제대로 시공해야 이렇게 또 뜯는 일이 없습니다. 네, 어찌됐건 간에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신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